낚시해니. 아니. 잠깐만요. 줄거 줄, 줄, 가위 줘봐, 가위, 가위, 가위. 잠깐만. 잠깐만요. 날려서 잡으니까 이게 큰지 작은지 분간이 안 돼. 엄청 크게 느껴.
아이고, 죄송합니다. 어, 서, 서, 서. 아유, 이 잔챙이. 이야, 포플다, 포플. 도레미, 그 다음 입질 받아야 되는데. 도레미. 입질 순서대로 받았어.
야, 한 마리가 다 물고 있는 거야, 이거.
너무 작다. 이십 센티미터. 느문 무는 참, 참돔. 느문 무는 참돔. 느문 무는 참돔. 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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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돔. 느문 무는 참돔. 자, 지금 시간이 두 시 반 정도 됐습니다. 야, 너무 묵는다, 너무. 쭈꾸미도 아니고. 거문도 바다도 물을 한번 빼보고 싶어요. 밑에 참돔이 얼마나 많은지.
그런 생각을 해본 적 다 있으실 거예요. 그 엊그저께 그 갈치도 물 한번 빼고, 빼보고 싶었어요. 갈치가 얼마나 많은가. 한 마리만 더 잡는 걸 영상을 마지막으로 오늘 마량 에이스호 어, 출조, 출조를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한 마리 잡으면 잡는 걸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은 마감합니다. 시간 되실 때 이쪽 겨울철 뭐 남쪽 바다 겨울 타이라바 시즌은 이제 뭐 벌써 시작을 했죠. 본 시즌이. 맛있는 어종들이 많습니다. 남쪽 바다는. 서쪽 바다에 비해서 타이라바에 올라오는 어종들이 다 맛있는 어종들이에요. 쏨뱅이도 있고 오늘 또 열기가 뭐 신발장 열기가 한 서너 마리 정도 나온 것 같아요. 배에서. 맛있죠, 열기 쏨뱅이. 뭐 어떻게 보면 참돔보다 훨씬 맛있는 고기들이니까. 손맛은 참돔에 비해 좀 떨어지겠지만. 쏨뱅이도 나오고 넣자마자 온다. 넣자마자 와. 넣자마자 와. 야야. 넣자마자 와. 오, 얘 씨알, 씨알 괜찮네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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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까불지 마, 까불지 마. 까불고 있어, 씨.
아, 나. 까불지 마, 까불지 마. 까불지 마. 까불지 마. 자, 참돔. 넣으면 무는 참돔.